맑은 가을날 특별한 피크닉이 펼쳐졌습니다. 케이지 안 강아지들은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고 가족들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맞이할 순간을 준비합니다. 이날의 주인공, 원주동물보호센터의 강아지 10마리와 10팀의 가족입니다. 이 행사는 원주문화재단 문화기획자 양성 프로그램 참여팀이 기획한 유기견 인식변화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우리가 반려견 천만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르는 강아지만 있는 게 아니라 파양되는 강아지도 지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파양되는 유기견들을 어떻게 다시 또 사람들 속으로 또 데리고 들어와서 같이 좀 가족처럼 지냈으면 좋겠다. 이런 의도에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케이지에서 나온 강아지들이 한 마리씩 가족을 만납니다. 하지만 참여자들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강아지가 먼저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며 낯선 환경에 조금씩 적응할 수 있도록 배려합니다. 현장에는 훈련사도 함께해 목줄을 잡는 기본적인 자세까지 직접 알려줬습니다.
일단 이 친구들은 유기견이다 보니까 어떻게 살았을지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목줄, 지금도 보면 누구는 목줄 잘 따라다녀요. 근데 누구는 못 따라다녀요. 그 이유는 이걸 배워본 적이 없는 거죠. 보시다시피 애들이 목줄 엄청 심하게 당기잖아요. 그건 당연히 해본 적이 없으니까 통제 거부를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이걸 할 때마다 항상 좋은 일이 생긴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긴다면 아이들은 당연히 따라갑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강아지들은 사람의 손길과 온기를 느끼며 안정된 모습을 보입니다. 자연스럽게 품에 안기거나 옆에서 잠들면서 작은 신뢰를 쌓아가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이 행사를 알고 너무 기쁜 마음으로 참가했고요. 강아지가 또 의외로 잘 따라줘가지고 너무 행복한 하루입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계속 널리 알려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이런 기회를 체험하면서 강아지들도 진짜 매칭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유기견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은 입양을 전제로 한 행사는 아닙니다. 하루 동안의 짧은 만남, 소풍처럼 함께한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유기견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작지만 소중한 첫 걸음이기도 합니다. 이런 만남이 쌓여 자연스럽게 입양으로까지 관심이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주시 동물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원주시 호저면 주산리에 위치해 있고 지금 현재 많은 동물들이 어떤 입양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와 사람, 서로의 속도를 존중하며 만들어낸 뜻깊은 하루입니다. 이런 특별한 만남이 더 자주 이어져 유기견들에겐 새로운 희망을, 시민들에게는 또 하나의 가족을 만날 수 있는 따뜻한 가능성이 되길 바랍니다.